안녕하세요. 유튜브 세계를 그 청정하고 휴머니티와 리얼리티만 음, 살아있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청소부입니다. 아, 제가 그랬죠. 그 곽튜브 동창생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의 이야기는 다 거짓말이다. 어. 근데 거짓말로 판명이 났죠. 예. 근데 그게 이틀 전인데 제가 왜 이렇게 느리게, 예, 방송을 찍냐. 전 느린 걸 좋아합니다. 다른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막 하고, 어, 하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이게 느리게 그것을, 어, 정리하는 걸 좋아해요. 왜냐하면은 좀 출삭거리는 것 같고 좀, 음, 그렇잖아요. 음. 근데 이제 제가 정리를 이제 뭐 하다 보니까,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도, 여기에서도, 그러니까 이제 다크 인사이드 코리아 라든지 아니면 그 중앙방송, 음, 대형 방송국, 이런 것들에서도 문제점이 발견이 됩니다. 그걸 이제 체크를 하려고 했어요. 그게 뭐냐면, 어, 곽튜브를 음해했던 그 가짜 동창생, 무슨 고등학교 이 학년짜리 새끼가 씨 무슨 사, 삼십 대하고 동창입니까? 이씨 미친 새끼들. 예. 근데 그것을 이야기를 하면서도, 어, 이거 가짜다, 이거 거짓말이다 얘기를 하면서도 곽튜브를 까요. 응. 이런 새끼들이 사람 새끼입니까? 예? 다크 인사이드 코리아 이 개 쓰레기. 그러니까는 이건 거짓말이라고 하는 게 진실이죠. 어. 이건 거짓말이라고 하는 게 진실인데 그 진실을 이야기하면서 뒤편에는 또다시 곽튜브를 깝니다. 곽튜브의 인성, 뭐 어쩌고 저쩌고, 그 말로 담기도 싫은 그 개쓰레기 같은 소리들. 음. 그렇게 해서 자기한테 남는 게 뭐예요? 돈. 어? 돈. 어? 그렇게 관심 끌어가지고 누군가를 씹어서 나락으로 보내가지고 자기는 돈, 음, 그거 벌겠다는 거잖아요. 이런 개쓰레기들 진짜. 아유, 내가 이제 그 사이버레카드라고, 어, 그 뭐냐, 악플러들, 그러니까는, 어, 곽튜브를 음해하려고 했던 그 동창생, 예. 아, 그리고 저에게 악플을 다는 사람들, 저는 이제 저에게 그 강하게 악플을 다는 사람들 네 명 정도를, 세 명은 정확하게 만나봤고, 아니 얼굴을 알고 만나보기도 했고, 음. 한 마리는, 어, 세 마리라고 할게요. 세 마리는 제가 정확하게, 어, 만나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하나는 얼굴, 한 마리는 얼굴을 알고, 또 한 마리는 만나보, 제가 직접 만나보진 않았지만, 어, 만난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고, 어. 근데 이 네 마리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 네 마리의 공통점은 세상 밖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낼 수 없을 정도로 추하다는 겁니다. 예. 외모 자체도 굉장히 추하고, 제가 이제 외모 가지고 이렇게, 어, 뭐라고 이제 그 시비 걸고 하는 사람은 아닌데, 어, 마음이 외모로 표출되는 경우가 있죠. 마음이 외모로 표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찌질해도 그렇게 찌질할 수가 없어요. 예. 예를 들면 청양고추라고, 청양고추? 저는 이제 천안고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 천안고추 <laughs> 도저히 그 사회생활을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사회생활을 할 만한 사람의 외모가 아닙니다. 너무나 추악하게 생겼어요. 추악하게. 추하게가 아니라 추악하게 생겼습니다. 아이고, 그런 몰골로 어디, 그러니까 마음이 외모로 드러난 경우죠. 그리고 그 삼십 살 김부장. <laughs> 삼십 살 김부장은 이제 검색해보면은 그 뭐 네이버나 네이버 카페나 이런 데 그 검색해보면은 외모가 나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. 이게 여자의 얼굴인지, 여자의 몰골인지, 여자의, 여잔데, 여성인데, 삼십 살 김부장은. 아이고, 정말 추해도 그렇게 추할 수가 없어요. 예. 그냥 눈, 코, 입만 달려있지, 그것이 이게, 어, 사람의 형상이라고는 좀 보기 어렵습니다. 보기 어려워요. 예. 그리고 그 인물탐정이라고 하는 새끼 또 하나 있는데, 제가 이 자식은 고소는 안 했어요. 어, 진심으로, 어, 진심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, 어, 싹싹 빌어서. 얼마나 추하냐면, 어, 아무튼 생긴 것도 추한데 하는 말도 그래요. 말도. 제발 고소는 하지 말아주세요. 제발 고소는 하지 말아주세요. 이러면서 한다는 소리가, 왜, 왜 내가 너를 고소하지 않아야 되는데. 엄마 아빠한테 혼나요. 삼십 대 중반인데. 삼십 대 중반인데 엄마 아빠한테 혼나요. 제발 고소는 하지 말아주세요. 이란 개쓰레기 같은 새끼. 아, 그래서 고소는 하지 않았습니다. 음, 고소는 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뭐 또 사람답게 살자? 사람답게 살자라는 새끼도 하나 있어요. 근데 이 새끼는 알코올 중독에다가 물론 생긴 꼬라지도, 생긴 꼬라지도, 아유, 이게 도대체 이게 사람 새끼인가, 응? 아니면 개 새끼인가, 아니면 오랑우탄 새끼인가. 아무튼 그 뭐, 그 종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, 뭐 오랑우탄 새끼도 새끼는 귀엽고 개 새끼도 귀엽잖아요. 개의 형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인간의 탈을 쓰고 개의 형상을 했다. 인간의 탈을 쓰고 오랑우탄 형상을 했다. 어. 인간을, 인간처럼 말을 하고 직립보행을 하지만, 어, 개 같거나 아니면 오랑우탄 같거나 뭐 하더라. 어, 그렇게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누구누구 얘기했죠? 삼십 살 김부장, 어, 사람답게 살자, 그 다음에 천안고추, 하나 또 있는데, 어, 인물탐정. 이렇게 제가 이제 그 외모를 알고 있는 네 마리의 악플러, 네 마리의 악플러. 그렇다면 다른 사람은 어떨까? 이 악플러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푸사, 프로필 사진이라는 거 있잖아요. 자기 사진을 올리지 않습니다. 자기 사진 못 올려요. 못 올려. 왜? 올리면은 사람들, 그, 사람들 화나게 만드니까. 그 프로필, 참나 진짜. 그 프로필 사진을 보는 순간 화가 나요. 없던 화도 생겨요. 없던 화도. 근데 왜냐? 그 프로필 사진을 올리고 그 밑에 쓰는 글들이 저주, 거짓말, 응? 거짓말을 바탕으로, 거짓말을 근거로 한 너는 이러이러하니까 이렇게 돼야 돼 라고 하는 거짓말을 허황된, 그러니까 이 사람, 이, 이 짐승들은 가상 공간에만 존재해야 돼요. 현실 세계에 나오면은 무시당하고, 어, 욕먹고, 예? 또 무시당하고, 업신여김 당하고, 그러니까는 가상 공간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렇게 따지면은 이들을 존재케 하는, 어, 이들의 삶의 어떤 그 기본, 어, 그 자양분을 제공하는 건 가상 공간이다. 가상 공간이 없었으면 이 사람들 벌써 자살할, 자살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. 그리고 또 이, 이 짐승 같은 애들이 추종하는 애들 또한 비슷한 부류예요. 음. 이, 이 그 악플러들이 뭐 이제 정상적인 사람들 좀 이렇게 그 멋있고 좀 이렇게 있어 보이고 또 이렇게 좀 진실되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악플을 달고, 돼지 새끼들 같이 <laughs> 이 진짜 이게 막 그 짐승 같은 애들을 한테는 그 추종합니다. 또 이런 애들을 추종해요. 예. 돼지같이 막 꿀꿀꿀꿀꿀 하면서 막, 막 처먹는 애들, 막 이, 그 돼지 삼형제 같은 애들, 아니 그 동화 속 돼지 삼형제 아니고, 예. 인간 세계의 돼지 삼형제 같은 애들, 예. 더러운 자식들, 이런 애들은 굉장히 또 막 이렇게 박수치고 추종합니다. 특히 천안고추가 그러죠. 천안고추. 예. 여러분들도 한번 천안고추 찾아서 한번 보세요. 아, 아 얘네들은 그 안 나와 있구나, 프로필 사진에. 한번 삼십 살 김부장 한번 찾아보세요. 네이버 카페 가면 있습니다. 음, 아주 더러워요. 아주 더러워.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가상공간에서 악플러로 활동을 한다. 그렇다면 사이버레카들도 마찬가지일 것이다. 사이버레카들도 뭐 자신의 심정, 심성이 외모로 표출되기 때문에 굉장히 추악하고 더러운 외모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. 이상입니다. <laughs> 가상공간에 그냥 계속 머물러라, 이 더러운 새끼들아. <laughs>